마태복음 십사 장 강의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세례요한에 관한 이야기가 좀 더 자세하게 나오기도 하는데요. 이 세례요한이나 예수님의 사역과 관련해서 또 초대교회까지 이어질 때 그때 당시에 이 그 이스라엘을 다스리고 있던, 유대 지역을 다스리고 있던 가문이 헤롯 가문이었는데 헤롯 가문의 그 왕들의 이름이 다 헤롯이에요. 그래서 좀 뒤에 무슨 단어가 붙기도 하고 안 붙기도 하는데 그래서 굉장히 헷갈립니다. 그 초대 유대 총독이었던 사람이 분봉왕이 헤롯 안티파스 이 세가 여기 나와 있고 제일 위에 상단에 보면 그 밑에 이제 아들, 두 번째 아들이 헤롯 대왕이 됐습니다. 여기서 이 가는 선은 직계 가족, 그러니까 출생이고요. 여기 진하게 된 굵은 글씨, 굵은 선으로 된 것은 결혼 관계입니다. 그래서 이 헤롯 대왕이 여기서 보시면 갈릴리 총독이었고 유대 왕이었고 성전을 건축했고 예수님 당시에 두 살 아래 모든 영아를 죽였던 사람이 헤롯 대왕이고요. 이 헤롯 대왕이 이 그 말다케라고 하는 그 왕비와 결혼을 해서 아켈라오, 헤롯 안티파, 빌립 이 세를 낳습니다. 아켈라오는 유대와 사마리아의 이두메 지역의 분봉왕이었고 요셉이 하나님 지시로 나사렛에 정착할 때 왕이 이 헤롯 아켈라오예요. 아켈라오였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헤롯 대왕 때 그 유아 살해를 하고 그 다음 이어지는 그 아들, 첫째 아들이 다스릴 때 요셉이 그 다시 돌아왔죠. 나사렛으로 정, 정착을 했고 이제 그를 이어서 형제인 헤롯 안디바가 다스렸는데 이 사람은 그 갈릴리와 베레아의 분, 분봉왕이었어요. 이 사람이 헤로디아와 재혼을 했죠. 그리고 어, 세례요한을 참수시킨 사람, 이게 헤롯 안디바입니다. 안티파티도 아니고 안디바, 안디바였고, 그리고 헤롯 빌립, 이제 요 삼형제인데 삼형제 중에 요 세 번째 헤롯 빌립은 클레오파트라라고 하는 다른 어머니 밑에서 태어나, 태어났습니다. 아, 그, 그리고 그 사람의 사역을 밑에 한번 보면요. 어, 헤롯 빌립 이 세 세 번째 형제는 이두래 드라고닛의 분봉왕, 누가복음 삼 장에 나옵니다. 자, 그리고 헤롯 아그리파 일 세가 여기 위에 있는데요. 이 사람은 그러니까 헤롯 대왕의 어머니가 다른 거죠. 아, 헤롯 대왕의 부인, 다른 부인, 아, 미리암네 일 세와 결혼해서 아리스토블루스가 나오고 그 밑에 헤롯 아그립바가 나오고 여기 헤롯 아그립바 일 세, 이 사람 유대 왕이었고 초대교회를 핍박했고 야고보를 살해한 왕이었습니다. 그리고 베드로를 투옥하고 어, 그러나 나중에 급사했죠. 이 사람이고, 이 헤롯 아그립바의 또 직계 아들 헤롯 아그립바 이 세가 있는데 헤롯 아그립바 이 세는 갈릴리의 분봉왕이었습니다. 가이사랴에서 바울을 만났고 사도행전 이십육 장에 나옵니다. 예루살렘 멸망 후에 로마의 행정관이 되었고 누이 버니게와 근친상간했는, 이게 사도행전 이십오 장 십삼 절에 나옵니다. 버니게는 총독 베스도와 재혼했고 누이 드루실라는 유대 총독 벨릭스와 결혼했습니다. 그러니까 좀 이렇게 난잡하죠. 근데 사실 이 사람들은 자기들 혈통을 중요시했기 때문에 왕족끼리만 결혼하고 유럽의 왕가도 그렇고 어, 뭐 그렇죠. 근데 이 사람들이 이 신약 성경을 이해할 때는 예수님의 탄생부터 초대교회까지 다 이어지기 때문에 이 헤롯의 족보를 우리가 아는 게 이해에 편할 것 같아요. 그렇지 못하면 뭐 헤롯이 여기 나오고 저기 나오고 해서 헤롯이 죽었다가 살아났는지 헤롯이 분신술을 쓰는지 뭐 여러 가지 헷갈릴 수도 있으니까. 자, 헤로드 안티파스, 이 사람이 예수의 소문을 듣고 세례요한이 살아났다고 여겼습니다. 아, 그러니까 그 이유가 뭐죠? 자기가 헤롯을 죽였으니까 무서웠던 거죠. 그때도 죽이려고 했, 하지 않았어요. 아, 그런데 어떻게 죽였는데 이제 그 내용을 한번 보죠. 헤롯 왕과 하나님 나라를 보면 헤롯 왕, 헤롯 대왕은 예수 탄생 막으려고 베들레헴의 두 살 아래 아이들 다 죽였죠. 마태복음 이 장 십육 절, 무시무시한 왕입니다. 그, 이 일만 아니라 자기 가족들에 대해서도 의심하고 죽이고 그랬던 사람이 이 헤롯 대왕이었어요. 헤롯 대왕의 아들이 헤롯 안티파스인데 동생 빌립의 아내 헤로디아를 아내로 빼앗은 거예요. 그래서 그것을 지적하니까 세례요한을 감옥에만 가뒀어요. 겁주려고. 근데 감옥에 갇혀 있을 때 그 헤롯, 그 헤롯 안티파스가 뺏어온 원래 빌립의 아내였던 헤로디아가 아주 더 악한 여자에서 자기 그, 어, 딸을 춤추게 만들고 그 춤추고 그 난 대가로 헤롯 저기 세례 요한의 목을 이렇게 따, 따달라 이런 악한 말을 했죠. 어, 레, 레위기 십팔 장 십육 절에 보면 너는 네 형제의 아내의 하체를 범하지 마라. 그러니까 뭐 제수씨라고도 할 수 있겠죠. 음, 그리고 성경에 문구가 있으니까 얼마나 세례 요한이 그것을 어, 견디기 힘들었겠습니까? 그래서 그것도 지적했죠. 자, 요한의 지적은 단지 윤리적인 것만이 아니었어요. 어떤 어, 거냐면 당신이 유대의 왕이 아니다라는 겁니다. 헤롯 그 저기 세례 요한이 그 예수 그리스도 오심의 그 길을 열어냈잖아요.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가 진정한 왕이시다 이렇게 선언을 했어요. 그렇게까지 선언까지 했는데도 불구하고 예수 그리스도는 그 세례요한이 감옥에 갇혔을 때 그를 구해내지 않았죠. 뭐 면회도 오지 않았고 세례요한의 입장에서는 얼마나 안타깝고 어, 힘들었겠습니까? 하지만 그것이 하나님의 뜻이니까 어쩔 수가 없죠. 우리는 하나님이 허락하신 만큼 살다가 하나님 허락하신 만큼 사역하다가 가면 됩니다. 우리는 종입니다. 우리에겐 명예가 있는 것이 아니고 순종이 있는 거죠. 자, 그래서 그런 요한이 결국 죽었어요. 헤롯이 생일에 춤을 춘 딸에게 모든 것을 주겠다고 약속해버렸죠. 성적인 유혹과 어떤 그 권력자들이 모여있는 곳에 자기의 그 힘을 과시하고 싶은 그런, 그런 것. 권력과 성문란한 유착관계 속에서 세례요한이 너무나 비참하게 죽었습니다. 한번 읽어보죠. 육 절. 마침 헤롯의 생일이 되어 헤로디아의 딸이 연석 가운데 춤을 추어 헤롯을 기쁘게 하니 헤롯이 맹세로 그에게 무엇이든지 달라는 대로 주겠다 약속했죠. 헤롯의 딸이 어머니의 말을 듣고 헤롯의 목을 달라고 한 겁니다. 원래 남편인 빌립이 아닌 더 큰 권력자인 안티파스에게 머물고 싶었던 거예요. 그러니까 얼마나 이게 이해하기 힘든 겁니까? 그러니까 권력자들이 더 문란하고 어, 탐욕적이고 권력지향적이고 쾌락적이에요. 그러나 탐욕과 권력 속에서 자신의 정체성을 찾으려고 하는 사람은 안 돼요. 그래서 어떤 사람들은 인생의 의미 속에서 내가 이렇게 고난 당하더라도 여기에 내가 어떤 의미만 있으면 좋겠다 해서 의미를 찾으려고 하죠. 그러나 세상 안에서는 그런 의미를 찾을 수도 없습니다. 우리는 타락한 세상에서 우리의 죄와 관련된 고난을 당하기도 하지만 그렇지 않은 고난도 당하는데 그러한 삶 속에서 우리는 어, 내게 주어진 그 고난뿐만 아니라 온 세상의 일을 하나님이 주관하신다는 사실을 알고 그분께 맡기며 어떤 상황 속에서도 어, 이렇게 인간적인 어, 어떤 그 생각이나 계획으로 그런 것들을 이겨내거나 어, 헤쳐나가거나 극복하려고 해서는 안 된다는 거죠. 그러나 헤로디아는 그런 것에 천재적인 어, 재능을 갖고 있었고 남편을 바꾸며 그 구약의 가장 위대한 마지막 선지자 세례요한을 죽이는 어, 기염을 토했습니다. 하지만 그녀가 당한 일도 그에 못지않게 무서운 거가 되었겠죠. 헤롯은 그 세례요한을 죽이기 주저했지만 술에 취하고 성적으로 유혹당하고 주변 상황에 휩쓸려서 어, 내주고 맙니다. 우유부단한 포퓰리, 포퓰리즘적 지도자의 문제입니다. 그 비슷한 인물이 마태복음 이십칠 장 이십사 절에 나오죠. 빌라도가 아무 성과도 없이 돌에 민란이 나는 걸 보고 물을 가져다가 무리에게 앞에서 손을 씻으며 이르되 이 사람의 피에 대하여 나는 무죄하니 너희가 당하라. 이에 바라바는 그들에게 놓아주고 예수는 채찍질하고 십자가 못 박게 못 박히게 넘겨주니라. 그래서 빌라도는 사도신경에 나와서 늘 그 죄인의 이름으로 오르내리죠.
아디아포라의 문제, 진리가 아닌 것에 대한 문제는 포용하고 양보해야 되지만 진리의 문제에 대해서는 목숨을 걸어라. 고린도전서 십 장 구 절 십삼 절 그런즉 너희의 자유가 믿음이 연약한 자에게 걸려 넘어지게 하는 것이 되지 않도록 조심하라. 만일 음식이 내 형제를 실족하게 한다면 나는 영원히 고기를 먹지 아니하여 내 형제를 실족하지 않게 하리라. 마가복음 팔 장 삼십오 절 누구든지 자기 목숨을 구원하고자 하면 잃을 것이요 누구든지 나와 복음을 위하여 자기 목숨을 구원하리라. 세례요한은 자신의 목숨을 잃었으므로 하나님의 어, 영생을 받을 어, 자격이 있죠. 에게 한 맹세와 잔치 참석자들의 눈, 눈길로 인해 세례 목을, 세례요한의 목을 베은 그 어리석은 왕이죠. 그 머리를 소반에 얹어서 그 소녀에게 주니 그가 자기 어머니에게 가져가니라. 아, 딸이 그 반라의 모습으로 춤을 추고 한 사람 귀한 선지자의 생명을 빼앗고 그것을 쟁반에 담아서 들고 가 어머니에게 주는 이 무시무시한 권력의 세계, 정치의 세계. 그러나 우리가 이런 세속 정치만 아니라 교회 안에도 이런 정치가 들어오고 정치가 있는 곳에 가장 아, 더럽고 또 극악한 이런 싸움이 벌어진다는 사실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그와 정반대인, 정반대의 길을 걸어갔어요. 근데 세례요한조차도 예수님이 그, 그 더럽고 탐욕스러운 그 음란하고 가장 최악의 똑똑한 이들이 모여있는 그 정치판에 들어와서 그들 다 쓸어버리고 새로운 나라를 이루어주기를 원하셨던 거예요. 그러나 그렇게 이루어온 나라는 또 다른 정치에 의해서 무너지고 말아요. 정치적인 힘에 의해서 세워진 나라는 정치에 의해서 무너진 거예요. 돈으로 흥한 자는 돈으로 망하고 칼로 흥한 자는 칼로 망하는 거예요. 말로 흥한 자는 말로 망하는 거예요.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그 나라를 십자가의 죽으심으로 이루셨기 때문에 어느 누구도 그 죽으심의 행위를 따를 수 없어서 그 나라를 빼앗아 가지 못합니다. 천국은 침노한 자들의 것이라고 했습니다. 간절히 원하고 찾고 두드린 자에게 천국의 문이 열린다는 겁니다. 그 결국 무지한 불특정 다수인의 폭력에 의해서, 그러니까 자신들이 향해 독사의 자식들아 이렇게 하잖아요. 권력자들 향해서. 그러니까 얼마나 세례요한을 무, 어, 미워하는 사람이 많았겠습니까? 아무리 헤로디아가 그 세례요한을 죽이려고 해도 주변의 정치인들이 그 사람 의로운 선지자입니다. 죽이지 마십시오. 그랬으면 못 죽였을 거예요. 어, 헤롯 집안이 어, 그 이두메 집안이잖아요. 그 이방 족속이기 때문에 유대인들 눈치를 많이 봤거든요. 유대교를 눈치를 많이 봤어요. 유대인들조차 세례요한의 반감이 있었기 때문에 정치적인 그런 어떤 어, 관계 속에서 고맙니다. 예수는 자신의 고향에서 배척을 받습니다. 그리고 세례요한의 순교 이야기를 하면서 자신의 미래를 암시합니다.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가 자신도 세례 요한처럼 죽으실 것을 이야기한 겁니다. 예수는 비겁해서 용기가 없어 세례 요한을 그래서 구해내지 않은 것이 아니라 세례 요한이 회개의 복음을 선포하는 것만 먼저 한 게 아니라 어, 비참하게 죄 없이 죽는 것도 먼저 그 길을 가서 이제 예수가 그 길을 그 따라가는 그런 형식이 따라가는 건 아니지만 이게 뒤에 뒤에 순서로 그 길을 행하는 것을, 그러니까 그림자인 세례 요한의 사역이에요. 실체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사역의 모습으로 어, 나타나게 됩니다. 아, 세상과 타협해서 번영하는 것은 복음의 순종에서 어, 고난을 당하는 것보다 더 어, 부끄러운 것이죠. 진정한 권세가 헤롯이나 다른 위정자에게 있는 것이 아닙니다. 예수께 있습니다. 이 사실을 믿는다면 우리는 주를 위하여 핍박을 받는 것을 두려워하지 않을 것입니다. 자, 그러니까 핍박을 받는다, 받지 않는다 이게 중요한 게 아니라 내가 권력지향적인가, 성공지향적인가, 명예지향적인가, 그 필드가 세상이 아니고 교회라고 그래서 그렇게 되는 게 다 용납이 되는 게 아니라는 겁니다. 자, 우리는 늘 종이라는 걸 알아야 돼요. 우리는 왕, 이 마태복음이 어, 드러내고자 하는 예수의 메시아의 모습은 왕이시잖아요. 그분이 왕이라면 우리는 신하고, 신하는 늘 왕의 말에 귀를 기울여야 하고, 우리는 늘 그 왕, 왕을 위해서, 어, 왕의 그 영광과 명예를 위해서 우리가 낮아지고, 어, 우리가 당하고 고난을 당하는 길이 있는 것이 바르다는 겁니다. 그렇게 세례요한도 갔고 예수도 그 길을 따라갔고 하나님 영광만이 드러난 거죠. 자, 이제 오병이어의, 오병이어의 이야기가 나옵니다. 십사 절부터 보면 예수께서 어, 들으시고 배를 타고 떠나서 바로 힌들로 가시니 무리가 듣고 여러 골로 걸어서 따라간지라. 예수께서 나오사 큰 무리를 보시고 불쌍히 여기사 그 중에 있는 병자를 고쳐주시니라. 첫 번째 뭡니까? 보신다는 겁니다. 우리의 상황을 보고 계십니다. 관심이죠. 불쌍히 여기십니다. 감정입니다. 목자 없는 양과 같은 그들을 보시면서 불쌍히 여겨주셨어요. 그래서 예수께서 마가복음 육 장 삼십사 절 예수께서 나오사 큰 무리를 보시고 목자 없는 양 같은 무리는 불쌍히 여기사 이에 여러 가지로 가르치시더라. 가르치시면서 그치지 않고 고치시는 어, 주님의 모습이 나옵니다. 자, 근데 그렇게 불쌍히 여기셨는데 그 무리들은 이미 위험에 처해 있었어요. 첫 번째 위험 요소는 빈들이라는 거죠. 그 다음에 그 해가 저물었다는 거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먹을 것이 없어요. 세 가지 위험. 빈들에는 동물들도 있고 춥고 어, 먹을 것까지 없어요. 그러니까 얼마나 위험한 상황입니까? 자, 오병이어예요. 거기서 예수님이 물고기, 떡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로 오천 명, 그러니까 남자, 여자, 아이까지 합하면 한 이만 명을 먹이셨다는 거죠. 이것은 구약의 위대한 선지자 엘리야가 행한 것보다 더 큰 기적이에요. 그는 떡 이십 개와 채소 한 자루로 백 명을 먹였어요. 어, 비교가 안 되죠. 숫자로는 어, 이, 이백 배.
그, 그 많은 사람을 더 먹이신 거예요. 이 오병이어 기적만 마태, 마가, 누가, 요한 이 네 복음서에 다 나오는 겁니다. 딱 하나밖에 없어요. 그만큼 중요하다. 근데 이 오병이어의 이적이 요한복음에서는 성찬식으로 나옵니다. 어, 어디 자, 내 살을 먹고 내 피를 마시는 자는 내 안에 거하고 나도 그의 안에 거하나니 나는 하늘에서 내려온 살아있는 떡이니 사람이 이 떡을 먹으면 영생하리라. 내가 줄 떡은 곧 생, 세상의 생명을 위한 내 살이니라 하시니라. 이제 어, 예수의 살을, 살을 먹고 피를 마신다는 이유로 이들이 식인 종교다. 그래서 로마의 핍박, 핑계에 따른 핍박을 받기까지도 했습니다. 예수님은 어, 떡을 가지사 축사하시고 받아 먹으라. 이것은 내 몸이다. 잔을 가지사 감사기도 하시고 이것이 내 피다. 너를 위하여, 너희들을 위하여 흘리는 바 나의 언약의 피니라 라고 예수님 말씀하셨죠. 그래서 오병이어는 표적이었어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어, 그 표적을 행하고 무리들이 따라왔지만 예수님 그들을 피하셨어요. 왜냐하면 그들이 그 표적을 보고 메시아를 섬기기 위해서 순종하기 위해서 따른 게 아니라 그 떡을 먹고 배불렀기 때문에. 예수를 어, 믿는다고 해서 예수님이 다 받아주신 게 아닙니다. 아무리 위대하게 멋있게 설교하고 대단한 찬양대가 있어 예수님이 받아주는 게 아닙니다. 음, 그 예수님 그 몸을 자기가 그 안에 거하고 그분의 말씀이 내 안에 거하게 함으로써 우리가 어, 하나님의 뜻을 이 땅 가운데 그대로 이루어가는 그런 존재들이 되어가야 하는 거예요. 그게 성찬식의 의미고 오병이어가 멀리 바라보는 의미입니다. 그런데 오병이어가 이 본문 어, 공관복음상에서는 일단 배고픈 사람을 도와주는 거죠. 예수님께서 그 기적을 행하기 전에 이런 말씀하십니다. 너희가 먹을 것을 주어라. 제자들이 말하죠. 우리에게 있는 건 떡 다섯 개 물고기 두 마리뿐입니다. 한 끼 정도는 굶는 것은 어려운 일이 아니지만 예수님 먹이라고 하셨고, 제자들은 그 모은 게 아주 뭐 그렇게 적게밖에 먹을 수 없었을까 할 정도로 물고기 떡 두 개와 물고기 다섯 마리뿐이었어요. 그 고백을 듣고 내게로 가져오라 이렇게 말씀하셨죠. 또 앉히라. 여기 앉다는 기, 비스듬히 기대어 이렇게 있다 이런 말이에요. 이게 당시 어떤 잔치집에서 있는 모습이죠. 이게 천국의 모습이 갑자기 광야에서 실현이 됐습니다. 그래서 천국은 자기 아들을 위하여 혼인잔치를 베푼 임금과 같으니 오병이어가 축제가 된 거죠. 갑자기 혼인잔치가 된 거죠. 아, 신랑은 예수 그리스도. 우리가 그분이 이 땅에서도 그분을 사모하고 그분과 동행하고 사랑할 때 아, 그분이 재림하셔서 우리를 부활해서 만날 때 이 세상 가운데 이 세상이 새하늘과 새 땅이 되어서 어, 예수 그리스도의 통치를 받으면 우리가 영원토록 살 겁니다. 여기서 영원토록 산다는 게 핵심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 함께 산다는 것이 핵심이죠. 요한계시록 십구 장 구 절 어린 양 혼인잔치 청함을 받은 자들이 복되다 했습니다.
제자들의 태도와 반응을 보면 빈들이다, 해도 저물었다, 우리 마을에 가서 먹을 거 사 먹게 해달라, 사 먹이게 해달라. 예수의 뜻을 묻지 않아요. 상황만 살피는 거예요. 예수님 모르겠, 모르겠습니까? 우리가 기도할 때도 계속 상황만 하려고 똑같은 말 반복하고 기도 좀 나누면서 또 말하고 개인적으로 기도하면서 또 말하고 옆에 사람 기도 안 끝나면 또 이야기하고 증언 부언에 그냥 소리 지르고 어, 그러면 힘들다는 거죠. 그리고 기도하면서 또 예수님을, 예수님을, 예수님을 만나면서 예수님 그 어떤 상황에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예수님이 묻지를 않아요. 자기 주장만 하고 있는 거예요. 이런 식의 기도가 문제라는 거죠. 자기 주장만 하는 기도. 이루어져도 문제고 안 이루어지면 더 속상하고 어떻게 해야 되나. 결과 예수님께서 그걸 다 나눠주고 배불리 먹었다라. 이거 중요한 거죠. 이십 절에 다 배불리 먹고 남은 조각을 열두 바구니 차게 거두었으며, 자, 의에 주리고 목마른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배부를 것이다. 이런 말씀이죠. 열두 바구니 차, 차게 했다는 것은 하나님 나라가 풍요로운 어, 곳이라는 겁니다. 십이는 완전수, 어, 차게라는 표현도 완전한 풍요를 의미합니다. 요한복음 십 장 십 절 말씀처럼 내가 온 것은 양으로 생명을 얻게 하고 더 풍성히 얻게 하라는 거죠. 여러분 풍성한 삶을 살고 계십니까? 돈이 많아진다고 풍성해지지 않고 결단코 성도수가 많아진다고 삶이 더 내가 그 영적으로 풍성해지는 것도 아니고 더 많은 고민과 더 많은 헌신과 섬김이 필요하게 되는 거죠. 그러나 분명한 것은 주님이 우리를 배불리 먹이신다는 겁니다. 육체적 만족만 아니라 영적인 만족, 마음의 기쁨까지 채워주신다는 거죠. 예수님이 이제는 어, 그들을 피해 가시면서 어, 바다를 잔잔케 하십니다. 어, 그 바다를 따라서 또 제자를 먼저 보내고 예수님께서 바다를 향해 가시는데 어, 그 가운데서 제자를 먼저 보내놓고 예수님이 산에 올라가십니다. 그래서 기도하고 계세요. 여기 보면 따로 혼자라는 내용이 강조되죠. 산은 어떤 곳입니까? 산은 하나님의 임재 장소죠. 시내산 같은 곳. 바다는 어떤 곳입니까? 아, 시편에 나오는 것처럼 사단의 거처죠. 어, 그래서 혼돈의 장소이죠. 이게 대조가 되는 거예요. 예수님이 있는 곳과 제자들이 있는 곳. 어, 그들이 풍랑이 만나자 굉장히 두려워합니다. 예수님께 찾아가셔서 안심해라. 나니 두려워하지 말아라 라고 어, 말씀합니다. 또 오라 라고 하니까 베드로가 배에서 내려서 물 위로 걸어갑니다. 대단하죠. 어, 정말 주님만 보고 가니까. 그런데 가다가 파도가 보이니까 그것을 쳐다보다가 두려워서 바다로 또 빠져버리죠. 예수께서 손을 내밀어 그를 붙잡아 주시고 어, 말씀하실 때 믿음이 작은 자에 왜 의심했느냐 이렇게도 책망도 받습니다. 어, 제자들의 반응을 보면 예수님이 물 위로 걸어오신 때 베드로가 대답하여 이르되 주여 만일 주님이시거든 나를 명하사 물 위로 오라 하소서. 그렇죠? 어, 가고 싶었는지. 그리고 예수님도 오라고 하니까 배에서 내려 물 위로 걸어서 예수께 갑니다. 얼마나 얼마나 예수께 집중을 하면 이렇게 될까요? 바다는 정말 죽음의 세계인데 그 영적인 세계인 산에서 내려와서 자신들의 배를 향해 오는 그 예수님에게 뛰어서 갈 수 있는 이러한 열망, 이러한 갈망이 있었기 때문에 베드로가 그의 연약함과 어리석음에도 불구하고 다일질적인 조급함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어, 그 제자들의 수제자로서 책임을 다 감당하게 되는 겁니다. 근데 그런 그도 바람을 보고 무서워해서 소리질러 주여 나를 구원하소서라고 외칩니다. 우리가 그 바다 위를 항상 걸어갈 수 있는 건 아니에요. 믿음이 있을 때는 걸어가지만 믿음이 약해지면 다시 빠져들어갈 수 있는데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은 기도입니다. 구원입니다. 구원이 여기서 목숨을 건진다는 의미도 있지만 종합적으로 보면 영적으로 하나님과 깊은 관계를 계속 누린다는 의미이기도 합니다. 바다를 잔잔케 하시죠. 예수님께서 배에 오르시니까 어떻게 됩니까? 배가 아, 그 바다가 어, 바람이 그치고 바다가 잔잔해지죠. 자, 인생의 모든 문제는 주님이 함께 하심으로 해결이 됩니다. 어, 그래서 오늘 이제 마태복음을 십일 장, 십이 장, 십삼, 십사 장까지 살펴봤는데요. 여기서 핵심적인 내용은 우리가 생각하는 어떤 양적 성장 또는 어떤 그 내가 원하는 목표를 이룸 이런 것이 아니라는 겁니다. 그렇게 있다가 세례요한처럼 감옥에 갇힐 수도 있고 병에 들 수도 있고 파산할 수도 있고 그런데 그것들이 오히려 우리에게 복인 게 우리가 이루고 성취했을 때는 더 교만해지고 하나님의 임재를 사모하기보다 하나님으로부터 받는 복을 더 구하게 됐는데, 그러나 우리가 고난을 통하면서는 아픔을 통, 겪으면서는 몸의 아픔을 겪으면서는 경제적인 어떤 그 재난을 당하면서는 우리가 하나님을 더 절대적으로 의지하기 때문에 그 주님을 꼭 붙들고 있으면 어떤 상황 가운데서도 우리가 흔들리지 않는 그런 삶을 살 수 있다는 것입니다. 오늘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